오, 위대한 주, 위대한 찬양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다스리시네. 위대한 주.
주여, 더 크게 합니다. 주여, 더 큰 영광을 보여주소서. 자, 오늘 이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에 들어왔다가 나가면서 여러분의 삶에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의 약속들이 주어진 언약을 믿는 믿음으로 통하여 성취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주여, 더 큰 영광을 보여주소서. 모세가 어느 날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시내산으로 올라오느라, 그리고 40일 동안 먹지 않고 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충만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쓰신 십계명, 그 손으로 쓰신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올 때에 그 밑에서는 잔치가 벌어졌죠. 우리를 이스라엘을 이 애굽에서 인도해내신 하나님을 보아라. 금송아지를 만들고 축제를 벌입니다. 3,000명이 진두지휘해서 축제를 벌입니다. 그리고 내려와 보니까 패역한 백성들 앞에 40일 동안, 그렇게 40일 동안 하나님과 교제하다가 돌판을 받았는데, 그 은혜의 돌판을 받았는데 그 백성들 앞에 깨버리는 거죠. 저 같았으면 제 선물 줬는데 아들이 그렇게 깨버렸다면 이놈아 다시는 선물 없다 그렇게 얘기할 텐데, 하나님은 그 의로운 분노를 아시고 잠잠히 계시는 거죠. 그리고 그 3,000명을 다 척결하시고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다시 더 큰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는 모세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방금 어디에 있었을까요? 40일 동안 하나님과 대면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봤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어요. 그런데 내려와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하나님과 대면합니다. 그리고 내려왔을 때에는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전에는 모세를 대적하려고 했지만 이제 모세를 대적할 수가 없어요. 모세 얼굴에 하나님의 징표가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 임재가 전과 다르게 더 큰 영광으로 돌파하며 더 큰 영광으로 임재를 나누어 드리는 믿음의 사람, 이 시대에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더 큰 영광이 당신 사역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편안히 계셔요.
갈보리 그 언덕에서 깊은 샘이 터지고
더 임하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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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늘 문이 다 열리며 주의 자비 넘치네.
가지 변형으로 통하여 망가진 것들이 있는데 지금 하나님 그 치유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믿음으로 받아들이시면 그 증상들이 일주일 며칠 만에 이렇게 회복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암의 종양들을 통해서 이렇게 망가지고 여러 가지 그런 망가지는 것들이 지금 장기들이 회복되어지고 있습니다. 통증들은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시력은 좋아질지어다. 노안에 계시는 분들 지금 눈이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좋아질지어다. 통증은 사라졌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자유케 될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 모든 곳에 생명의 역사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가슴이 답답한 분 하나님께서 지금 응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관계의 문제, 재정의 문제, 환경의 문제에서 여러분의 그 원하는 믿음의 사이즈가 더 이상으로 커지게 될 것입니다.
성함이? 직분이? 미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 삶의 여정의 관계 안에 회복돼야 되는 그 관계들, 그리고 거기에서 풀어져야 되는 재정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위해 인생을 계획하셨다고 말하면서 여호와의 일에 하나님의 그 결과들을 반드시 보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많은 문제에 연연하지 않고, 그래서 책임을 그 한 사람에게 다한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면서 수고했다 나의 여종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고의 그 열매들이 이 땅에서도 따르게 될 거고 천국에서 영원한 상급으로, 더 크신 상급으로 따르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관계가 회복될 것이고 가장 미운 나의 식구가 가장 강한 지원자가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약속하시고 그것을 이루실 신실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 임재 안에서 위로가 있습니다. 우리 사모님, 목사님 수고 많이 하셨어요. <laughs> 다른 질 한다고 막 지금 위로가 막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가 계셔요. 승리자가 있어요. 그분을 사랑할수록 그분의 임재가 우리의 삶을 자유케 한다는 것. 그래서 받아들이는 사람의 사이즈만큼 그 기름 부음은 충만하다는 것.